안녕하세요. 좋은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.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이가팔리 사거리에 위치한 투자가치로 좋은 토지 매물 안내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개통 예정인 제이 외곽순환도로 고모 아이씨까지 일 킬로미터 약 일 분 거리에 위치하였습니다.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소흘 아이씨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약 오 분 거리입니다. 토지 면적은 천백십 제곱미터 약 삼백삼십육 평이고 창고 용지가 육백삼십팔 제곱미터 약 백구십삼 평, A답 용지가 약 구십 평, B답 용지가 약 오십삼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농가 창고로 건축되어 있으며 농산물 판매시설로 운영 중입니다. 창고 시설은 약 백구십구 제곱미터 약 육십 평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구월입니다. 고모 아이씨 일 킬로미터 약 일 분 거리로 교통망이 우수합니다. 다양한 개발 호재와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며 인근 고모리 저수지와 강릉 수목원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포천 이가팔 사거리의 토지 매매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. 평당 약 삼백십만 원입니다. 지목은 창고 용지와 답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. 좋은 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, 공장, 창고, 토지 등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많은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 빠르게 물건을 업로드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